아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바로 앞이부분는 대학교 시절 시시로 만나 10년을 함께한 장수 커플입니다. 보시다시피 오는 신부 너무 아름답죠. 역시 공대 아름이 남네요. 공대 아름이었던 신부에게 수많은 남자들이 축하를 던질 때 형님이 어찌나 꼴문을 지키시던지 한 시도 떨어지지 않고 바비니어 불키던 그때가 생각납니다. 그렇게 일편단심 다빈이을 지키시던 형님 드디어 결혼에 성공하네요 근데 형님 형님이 골문을 지키며 주변을 살필 때 다빈이는 형님 뒷모습만 바라봤던 거 알고 계셨나요? I think she knows that She drives h crazy when she's looking like that The way she's moving makes s o m want it so bad It's the attention that we wish that we had 주변 u 살 c 기보다바 a 인 k 을 맞추며 꼭 안아주는 따뜻한 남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Cause 사랑하는 두 사람 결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빈아 이제부터 태호는 공식적으로 니꺼다

나로 인해 당신이 더 행복한 사람이 될수 있도록 나로 인해 당신이 주저하지 않도록 매 순간 매 선택 매 걸음마다 당신을 생각하겠습니다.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엄마 이제 숙제 다 했네. 참 고생 많았어. 우리는 무조건 반드시 행복할 테니 엄마는 건강히 오래오래 곁에 있어줘. I think she knows that